누룽지 일단 먹을 생각이니까 이빨이 없어가지고 걸리면 손으로 또 빼야 되고 음식 먹는데 추적으로 가지면 안 되기 때문에. 음식 이런 민폐입니다. 이런 민폐예요. <laughs> 민폐를 보시면 안 됩니다. 자, 깍두기를 그냥 큼직큼직하게. 아우, 때깔 보소. 때깔이 아우, 아우, 갑자기 욕 나오네. 저처럼 까불거리다가 옷에 튕기면 옆에 아줌마도 근처도 안 옵니다. 평생 호래비로 살아야 돼요. 호래비로. 개방정을 뜨시면 안 됩니다. 자, 깍두기도 그냥 큼직하게 맛있게 그냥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알다시피 이게 국내산이라 요즘에 뭐 중국산들이 많은데 재료를 절감해 가지고 그쪽으로 이익을 추구하려고 많은데 이쪽은 국내산이라고 합니다. 국내산. 중국산 싫어하시는 분들은 아주 메리트가 있는 집이죠. 대신에 이 집이 좀 안 좋은 이유, 지금 현재 시각
4시 15분이 지났어.
4시 15분인데도 벌써 사람들이 한번 찾아. 사람들이 벌써 이른 저녁 시간인데도 이렇게 맛집이라 벌써 포화 상태입니다. 잠시 후에 평상시에 정립되는 웨이팅 시간이 기본 30분에서 1시간 정도 되는 집이에요. 지금 제가 지금 주문한 지 5분 지났는데 아직도 지금 나오지가 않고 있습니다. 왜? 또 이 집의 메리트가 뭐냐? 돌솥에다 밥을 해주기 때문에 아우, 아주 꿀맛 아니겠습니까? 자, 밥 나올 때까지 잠시 기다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캬, 보소 때깔 어디. 자, 제가 나오기 전에 잠시 잡아. 참 옛날에 제가 머슴에 피가 흐르는 모양이에요. 예전에 이제 손으로 먹었거든요. 손으로.
맛은?
맛은? 와, 간이 짜지도 않고 달지도 않고 본연의 콩나물 맛을 재현하면서 아주 맛이 좋습니다. 그리고 왔다리. 다들 이렇게 말이죠. 따봉. <clears throat> 자, 해요. 찍어. 눌러. 자, 드디어 이거 잘 잡히네. 드디어 드디어 메인 요리가 나왔습니다. 짜자잔. 보이시죠? 자, 와우. 자, 메인 요리. 와우. 예전에 그 맛이 좀 아닌 것 같은데. 뭐야, 내 입맛이 변했나? 예전에 완전 맛있던 그 맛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약간 좀 기분이 약간 상하기 일보 직전인데, 밥을 한번 말아가지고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들깨가루, 그리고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일단 밥을 골라봅니다. 일단 메리트가 뭐냐면, 일단은 마음에 드네요. 너무 마음에 드네요. 개인적으로 제가 시골 출신이라 누룽지를 좋아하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자, 누룽지 이따 먹을 생각하니까 기분이 너무너무 좋네요. 너무너무 좋아요.
옛날에 흘리면 몽둥이로 쳐맞던 쳐맞아가지고 음식을 뜰 때 흘리면 손으로 바로 주워 먹습니다. 물은 담아가지고 이따가 식사 다 한 다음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안에 보시냐, 안에 그 두 개 있어요. 뭐냐 이거 있잖아 이거. 아니, 시래기. 시래기가 있습니다. 시래기가 있어가지고 저는 가위로 잘라가지고, 참고로 이빨이 없습니다. 이빨이 없어가지고 걸리면 손으로 또 빼야 돼. 그럼 그 음식 먹는데 추저워가지고 안 되기 때문에. 어우, 예전에 그 맛은 아닌데, 처음에 먹을 때 그 맛은 아닌데, 나름 밥을 마니까 아주, 아까는 약간 좀 짜다고 좀 느꼈나. 제가 평상시에 우리 부자 다이어트 때문에 요즘 제가 짠 걸 안 먹다 보니까 <clears throat> 또 입이 좀 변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 일단 밥 마니까 나름 간이 잘 맞습니다. 일단 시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겁습니다. 어린아이나 노약자는 불어가 드십시오. <laughs> 제가 맛있어가지고 이렇게 오두방정 뜨는 게 아니라 뜨거워가지고 식혀 드십시오. 예전보다 좀 맛이 좀 틀리고. 나만 그런 게 아니야.
싱거워졌어.
니는 싱겁다고 난 짠데.
상호는 공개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옛날에 불맛이 없다. 불맛. 불맛이 있었는데 불맛이 없어졌지. 맞지? 뭐가 좀 틀려. 뭔가 좀 틀려. 변했어. 아, 뭐가, 어?
예전 맛이 아니야.
예전에 그 맛이 아니야. 뜨거운 관계로, 제가, 호해가지고, 아, 호, 오, 호, 아, 아, 우리 시청자분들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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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갈 수 있냐 물어봐. 가는 길이. 가는 길이 있냐? 아니, 내일 가?
내일 아침 예약하고.
아.
쓸데없는 거 이거 녹음된다니까. 쓸데없는 말 하지 마. 자르려면 통으로 녹음을 하고.
음. 아. 음. 아. 음. 아. 아. 음. 음.
지금 이렇게 식사를 하고 있는 와중에도 계속 사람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연령층들이 거의 40대 이상이에요. 40대 이상. 예, 거의 다 바닥을 보이네요. 처음에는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걸 어찌 다 먹을까 했는데 아우, 양이 다 보이네요. 처음에 내가 그저 그래 그랬는데 또 이게 뱃속에 들어가다 보니까 또 건강을 생각하면서 또 열심히 또 <clears throat> 오늘 하이라이트 전주 양반들만 먹는다는 식사 후에 숭늉 누룽지 먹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와우. 와우. 내가 좋아하는 숭늉. 옛날에 이런 말이 있었어요. 무슨 말이 있었냐면 누룽지 좋아하면 못 산다, 가난하다. 똥꿈이 찢어지게 가난하게 산단 말이 있어가지고 제가 어릴 때 누룽지를 좋아했지만 아버지 눈치 때문에 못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가? 제가 지금 아직 잘 살지를 못하고 있는데 그래도 좋아하는 건 먹고 살아야죠. <clears throat> 역시. <clears throat> 구수하니 너무 맛있습니다. 아우. 중국 사람들이 보통 식사 후에 차를 많이 드시는데 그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예. 몸속에 있는 단백질 같은 게 들어가게 되면 기름으로 응고가 되기 때문에 혈관에 다 막히거든요. 근데 뜨거운 게 들어가면 혈관을 다 청소를 해주고 잔여물이 다 빠지니까 노폐물로 뜨거운 걸 먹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아우, 너무 행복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식사를 맛있게 먹었는데 오늘 제가 평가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평가는 예전에 비해서 100% 오늘 맛있게 먹으려고 왔는데 예전에 비해서 약간 맛이 좀 떨어진 감이 있어요. 사람마다 틀리겠지만 처음 오신 분들은 100% 만족하실 또 끊겼네. 처음 오신 분들은 100% 만족할 거라 의심치 않습니다. 그러나 그래도 80%는 만족해요. 보통 제가 식당 가면 60%만 만족을 해도 맛있는 집이라고 제가 하는데 이 정도면 나름 만족합니다.